손으로 먹어야 됩니까?
엿도 한번 이거에 싸다 먹어.
<laughs> 아니 아니 그, 아, 뭐 자유지만.
근데 이거 먼저 들어보세요.
근데 이 생땅콩 엿이 여태까지 먹었던 군것질하고 완전 느낌이 달라요.
음.
예, 그거 깜짝 놀랐어요.
어. 어느 게 색깔 이거예요?
와, 맛있겠다.
이게 이게 구운 거고 이게 아마 생- 제가 맛을 봐볼게요.
음, 음.
맛을 보면 아마
음,
우와.
이게 생땅콩일 거예요.
음, 음,
틀려요?
네, 얘는 확실히 탄 맛이 나서 더 고소하고 얘는 더 건강한 맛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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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한 맛.
우와.
음, 얘가 생땅콩이고 얘가 구운 거. 한번 드셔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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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음.
음.
저는 생땅콩이 훨씬 맛있긴 한데 여러분들은 또 다르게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렇죠. 입맛에 다를 수 있으니까.
예, 그럼요. 드셔보세요. 전 이 생땅콩 나는
음, 근데 보통 엿이 딱딱한데 얘는 안 딱딱하네요.
음.
식감 너무 좋죠. 이거 제가 제가 요구한 거예요.
음.
예, 예, 예.
물렁물렁해요.
이 치아에 하나도 안 붙죠. 보통 엿 먹으면 치아에 붙어서 그게 짜증이.
음,
얘는 좀 붙어요.
맞아요.
구운 애는.
어디?
음.
음.
그냥 구운해.
얘가 훨씬 맛있어요.
어, 구운해는 딱, 좀 딱딱하다.
그죠? 좀 붙죠. 그러니까 이게 좀 싫어요.
음,
이게 생땅콩은 땅콩 안에 수분이 많으니까는
음, 맞아요.
음.
이, 이 땅콩 그 이, 이 엿가
음, 우와.
어떠세요? 생땅콩 엿이랑 구운 땅콩 엿이랑.
난 이게 더 맛있어.
생땅콩이 훨씬 낫죠.
이게 더 맛있어.
예. 식감도 훨씬 좋고.
음, 음, 너무 불편해, 이거.
그쵸? 저도 이거 불편해서 별로 먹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예. 근데 솔직히 언니, 언니는 어때요?
저도 이게 더 부드럽고, 예, 더 맛있어요.
생땅 훨씬 낫죠. 예.
음, 음,
뭔가 부드럽게 맛있죠.
네.
음. 얘는 그냥 좀 그냥 뭔가 달, 달고 고소하고, 근데 저는 약간 탄 맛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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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언니는 어때요? 어?
지금 이거 넣었어요.
어, 넣었어. 한번 먹어봐, 먹어봐. 이게 진짜 맛있어. 생땅콩이 이게 저는 일본에서 먹었던 과자들 중에서 이렇게 맛있는 걸 저 거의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어, 이거 훨씬 맛있어. 음,
제가 먹어봤던 군것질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어,
아, 이거는 진짜 그냥 눈 깜짝할 새에 없어질 것 같아요.
그쵸?
음, 어, 되게 부드러워요.
엄청 맛있죠, 이거. 그죠?
음, 음,
입안에서 그리고 먹고 나서 속
과자다.
음, 음,
완전 과자인데.
그리고 그러니까 어린애들 건강 간식.
음,
그리고 얘네들은 제가 이거 먹어보고 바로 잤었거든요. 안 불편해요.
음, 음,
음, 그러네.
예, 저는 저희는 이제 몸이 워낙 맑으니까 바로바로 티가 나잖아요.
음,
근데 얘는 얘 먹고서 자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반식 그 별미로 드시라고.
음,
예.
아, 이거야.
음,
음.
얘 너무 맛있어.
음,
이 콩가루도 다 직접 어디서 사온 게 아니라 다 직접 방앗간에서 갈으신 거예요.
생땅콩.
자기 콩 갖고 와서.
아, 음,
근데 엿이 진짜 안 딱딱해요. 이것도 이제 공부에 파는 거예요?
어, 불편하다.
예, 조만간에.
중에?
음, 이거 맛있어.
음.
이거 맛있죠?
이거 먹은 거
예.
네,
불편하네요.
그쵸?
음.
딱딱하네.
좀 딱딱해. 음,
얘는 선물용으로 너무 좋아요. 노인분들도 치아 안 좋으셔도 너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음. 음.
음. 저는 이거 먹고 깜짝 놀라서 아 이거는 나중에 이거 <coughs> 패키지 잘 나오 그 제 캐릭터를 쓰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이거 패키지를.
음, 음,
음.
그러면은 내가 일본 과자 쪽 하는 사람 아는 사람 있으니까 일본에다 판매하고 싶더라고요.
음,
그냥. 예.
음,
음.
일본은 이런 과자들 너무 좋아하니까.
와, 이건 한국에서 팔아도 진짜.
괜찮겠죠?
음.
인사동 같은데.
음,
인사동 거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음식들이 별로 안 좋아졌어요.
응. 아 진짜?
음, 음,
아유 왜 그랬을까?
그 집세를 비싸게 받으니까 물건을 좀 안 좋게 하고 또 비싸게 파는 거예요.
아, 그 인플리 인플리피케이션인가?
음,
그 젠트리피케이션 갖고인가? <laughs>
집세가 너무 인사동이나 삼청동 쪽이 비싸더라고요.
음,
아 삼청동도 그렇게 됐구나.
음,
삼청동 진짜 이뻤는데.
제가 삼청동 살았어요.
아 정말요?
예.
저 최고잖아요 진짜.
음, 음,
근데 이제 결혼하고 이사 가면서 이사 갔는데 그
음, 음,
음,
동네 가니까 안 좋아졌어요.
음. 아 그래
아,
예, 고유의 맛이 없어지고
아쉬우시겠다. 에.
음,
사람 살 곳이 없어요. 안 돼요. 병원도 없고
아 진짜?
음,
마트도 없고
음.
아이고.
그냥 음식점만 들어와서.
음.
카페랑 음식점만 있고.
예. 근데 거기가 주말만 잘 되는 거예요.
음,
평일은 그냥 텅 비고.
아
음,
예.
그러겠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도
주말만, 음,
네.
물건을 비싸게 팔고 제품은 별로 안 좋고 음식 같은 거.
아 그쵸. 주말만 판매가 되니까.
예. 예.
아이고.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일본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일본은 월세로 딱 처음에 들어갔잖아요. 그 계약서에 엄청난 무슨 천재지변이 있지 않은 이상 월세는 영원히 올리지 않습니다.
음,
어,
예.
음, 그래, 그런 거
세상에.
그래서
있어야.
어,
일본에서는 대대로 가는 집들이 많잖아요.
음, 괜찮아.
어, 맞아요. 음.
그게 그것 때문이에요.
몇백 년, 어, 백 년.
월세를 안 올리니까.
음, 음.
예,
음,
백 년 넘은 집들이 많잖아.
젠트리피케이션이 없으니까는 그냥 대대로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제 친구네 집만 해도 뭐 이백 년 된 집, 백 년 된 집, 몇, 아, 이백 년은 좀 오바다. 백 년 된 집 내 친구 중에 두 집이나 있으니까요.
음.
그런 게 너무 부럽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가족이 된다는 느낌이 드네요. 약간 어딘가에 들어가면.
예. 예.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제 친구 이제 아사쿠사에 다 사는데 또 마츠리를 하잖아요. 동네 사람들이 같이 해서 일 년에 한 번씩 축제를 해요. 그 일본에서 많이 보잖아요.
아, 축제.
음, 맞아.
어깨 막 재는 거.
음,
그거를 전국에서 어디서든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동네 사람들이 안 친할 수가 없어.
음,
그래서 아사쿠사 가면은 좀 가다 보면 친구네 가게 인사해야 되고 좀 가다 보면 또 친구 또 지나가고 또 다 동네니까는 그 심리적인 안정감이 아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음.
예.
음.
음. 아, 그렇구나.
순식간에 사라지죠.
네.
예.
어,
순식간에.
이게 진짜 맛있어요.
예, 얘만 순식간에 사라지잖아요.
아, 이건 딱딱해서 좀.
예, 저도 얘 순식간에 먹게 되더라고요. 저 원래 이런 군것질 안 좋아하거든요.
맛있어.
음,
원래 안 좋아했는데 아 얘는 정말 맛있게 먹히더라고요.
음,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음, 엄청 바삭바삭.
그래서 코리아 카, 코리아 캐러멜이요.
음, 음, 음,
예. 여주 코리아 카라멜.
음.
조청 들어간 거예요?
예, 예. 설탕이 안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음,
나도 설탕 맛은 아니네요, 진짜.
예.
음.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생땅콩을 좀 더 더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음, 음,
여기다 생땅콩이 더 들어간 거랑 지금 정도랑.
음,
저는 딱 지금 정도가 좀 오 대오 비율이 저는 더 좋아요.
음, 음, 그럴 수 있어요.
음, 음,
그럴 수 있어요.
좀 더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생땅콩이 좀 더 씹혔으면 좋겠어요. 좀 덜 씹히는 것 같아요.
음, 나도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나도.
예. <coughs> 왜냐면 우리는 생땅콩 농가에서 만드는 거니까 재료는 얼마든지 있잖아요.
음,
그래서 다른 데에서는 흉내낼 수 없는 그 물량전을 보여줬으면 좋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투, 포장도 투명으로 하자고 우리는.
음,
안에 생땅콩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를 그냥 포장을 짓자마자 알 수 있게. 예.
음,
그건 얼마에 나오는 거예요?
가격은 뭐 적당한 가격에 나올 것 같아요. 예, 얼마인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저는 제품만 신경 써서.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예, 얘는 정말 중독성이 있어요. 그리고 먹고 나서 속도 편하고. 음.
진짜 과자 생각날 때, 그러니까 볶음 땅콩을 제가 구매는 안 하고 저희 제가 이제 땅콩을 원래는 일 킬로그램씩 시켰다가 이제 두, 모자라니까 이 킬로그램씩 시키거든요.
네. 네. 그쵸. 예.
그래갖고 먹는데 부모님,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버님이 이제 아빠 아빠도 이제 볶음 그런 견과류를 즐겨 하시는데 외 다른 외부에서 뭐 들어온 거보다 이제 제가 산 걸 그냥 볶아주시거든요.
네. 음. 음. 아, 좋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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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집에서 그걸 먹는데 그래도 진짜 이 퍼센트씩 부족한 거예요.
예. 음.
그 과일의 그 단맛, 그 과일의 그 과자의 그 팍 땡기는 그 단맛이 부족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음,
근데 이거는 다, 예, 딱 그걸로 정확해요.
딱 좋겠죠. 예. 화학 성분도 안 들어있고
음,
음,
얘는 더군다나 구운 생땅, 구운 땅콩도 아니니까 진짜 건강 간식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아유, 아빠 좋아하시겠다, 진짜.
야, 어르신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생각보다 애들도 그냥 생 견과류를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학교 가서도 이제 강사로 이렇게 초등학에서 나가는데 애들한테 이제 저 이거 그냥 다 펼쳐놓고 그냥 먹거든요.
어, 너무 좋은데요? 음. 네. 어, 네. 네. 아, 진짜?
<laughs> 예, 그냥 펼쳐놓고 먹고 있으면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음.
하면서 집어 먹어요.
음. 음.
음,
쓸 수도 있는데 괜찮아.
음.
그러니까 이거 맛있는데요?
음.
<laughs> 막 주워 먹, 캐슈넛 막
음.
음,
주워 먹고 생각보다 잘 먹더라고요, 애들.
좋네요. 그러니까 좋은 재료로 생채식을 하면은 의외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음,
음, 좋은,
예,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 그냥 하시면은 사실 그냥 야채 버거로 그냥 견과류 넣어서 먹으면 사실 거의 대부분이 맛있게
음, 음,
음, 맛있어.
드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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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맛있다.
음,
한 여섯 개 정도 먹으니까는 이제 단맛이 싹 올라오는 게 딱 스톱이 되네요.
음, 음.
예. 그리고 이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이 식감이 응, 하나도 안 붙고 깔끔하게 싹 사라지고.
그래, 맞아. 좋아. 음, 맞아.
음.
끝내줘.
아니 콩고물도 너무 좋지 않아요?
음, 맞아, 맞아.
예.
맛있다.
그 콩의 그 고소한 맛.
아, 다행이다. 맛있게 드셔서.
그죠?
예, 그게 너무 좋아요, 진짜.
음.
여기 하나도 안 <laughs> 귀엽다.
아, 딱딱해서 싫어.
이빨에 달라붙어.
음, 음,
그쵸. 그, 그 느낌이 너무 싫죠.
달라붙어.
음.
예.
달라붙고 또.
기분 나쁘게 달라붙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농가에 무조건 얘로 밀어야 된다.
응.
음,
농도 이런 정도로 해서. 근데 뭐 농가분들은 아이고 이상하네 그 사람 이러면서
응.
음,
무조건 구운 땅콩으로 해야 된다고
에?
어, 음,
그분 그 드셨던 분들은. 그래서
아니야,
음,
예.
이거야.
음,
그래서 이제 뭐 제 의견만 주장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뭐 하나씩 하면 좋지 않을까, 뭐 두 가지 버전으로 하면 좋겠다고. 그래서 지금 이, 이 영상이 이게 아마 참고가 되실 거예요.
음,
예.
음,
뭐 그분들이 만들어 주신 건 저는 뭐 캐릭터만 하는 거니까.
음,
근데 워낙 가족 같은 분이 농가분들하고 이제 십 년 동안 하니까 너무 가족 같아서 뭔가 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싶고 아이디어 드리고
음, 음, 음,
아, 이건 아니다.
싶고 그렇게 되죠.
음,
그걸 좀, 좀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더 느껴지죠.
음.
예.
근데 이거는 얘는 진짜 작아,
땅콩을 좀 더 해도 돼.
맞아.
작은 것들 먹는 건 좀 괜찮은데 덩어리 큰 걸 먹으면
음.
음.
계속 쫙쫙 붙으니까 예.
그쵸. 그 느낌이 너무 싫어요, 저도.
음. 그 엿 잘못 먹으면 이제 이빨 한 거 다 뜯어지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그러네.
음, 음.
진짜 그런 그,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건 사실 진짜 좀 안 좋은 것 같아, 치아에.
어, 맞아요.
어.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농가한테도 말씀드려야겠다.
그럼 생땅콩은 유통기한이 더 짧은가요? 이 구, 저기 구운 거보다 땅콩이?
그 이 사탕이요?
예, 그 이게 그러니까 예, 생땅콩이니까.
캐러멜이요? 아, 이게 그 조청이랑 이게 같이 있으면은 삼 개월까지도 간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오래
예,
어,
가네.
예.
그럼 뭐 괜찮네.
네, 그래서 별 걱정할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실험을 하셨대요. 예.
음,
실온에서요?
아니요, 얘도, 얘, 얘도,
얘는 냉장 냉장 아니에요?
냉장?
얘도 냉장 보관인가 냉동 보관인가 하면 더 맛있고, 실온에 놔도 뭐 그렇게 뭐 상하거나 그런 거 없고.
냉동 보관 안 하면은
예.
음.
생땅콩 자체가 그냥 실온에 놔둬도 수분이 빠질 뿐이지 상하거나 그런 건 거의 없어요, 사실. 예.
음.
막 이렇게 어, 그렇죠.
근데 밀폐해 놓으면 곰팡이 생겨.
밀폐해 놓은 데 수분이 안 빠져나가는 데에서 실온 보관 해놓으면은 상할 수 있으니까 냉동 보관하라고 말씀해요.
음.
아.
펼쳐져 있는 데에서 그냥 해놓은 거는 괜찮아요. 예.
음.
배 작가님, 현미 이렇게 불려서 냉장고에다 놓으면 왜 상하는지 알았어.
네. 네. 어, 왜, 왜 상할까요?
왜냐면 진공에다 놓으면 안 상하는데 이게 뭐 현미가 백미랑 달리 영양분이 무지 많잖아요.
네. 네. 그쵸.
그 다음에 수분, 물에 간 수분, 영양분 수분 있으면 미생물 막 달려들어요.
네.
그 냉장고 안에도 공기가 있잖아요.
아.
그 안에도 미생물 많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아.
뭔가가 들어가서 막 부패시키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빨리 상하는 거예요. 근데 백미는 아무리 해봐야 안 상해요.
아. 음.
영양가가 없거든. 걔들도 알아요.
아.
안 달겨들어.
아, 그렇구나.
음.
어, 감사합니다. 야, 역시 최고네요, 진짜.
이론을 그냥 맞아요.
어, 선생님 짱이신데요, 진짜.
저는 화학을 전공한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 아, 정말 저도 화학 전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 진짜 궁금했는데, 어, 이제 설명할 수 있겠다.
음.
음.
농구는 안 좋아하시나요? 같이 농구하셨으면 좋겠는데.
어, 작가님 저는 이렇게 막 너무 격렬한 운동 못해요.
<laughs> 자주 만나. 저는 어저께도 이제 이사 정리하느라 너무, 그러니까 체력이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배생다도 좋아져서 다행인 게 고등학생이라 해도 체력이 더 좋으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 동네에 있는 길거리 농구장이 전국적으로 유명해요.
음,
그래서 프로 선수들도 많이 와서 하는 데거든요.
음. 아까 저기 저쪽에 오는 길에 막 있던데
어,
예, 예, 거기, 거기, 예.
저기요? 아, 출근하는 밖에 못 갔다.
거기서
음,
저기요?
아니, 아니, 거, 저긴 아니고요.
어.
예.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농구를 하는 게 제 소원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웬만큼 잘해도 껴주질 못하는 거예요.
음,
너무 애들이 잘하니까.
음.
근데 배생다 하고 삼십 대 중반에 농구를 다시 한번 어떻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그때부터 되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래서 어저께 농구를 하는데 한 다섯 골인가 연속으로 넣으니까는 옆에서 그 거의 이십 대 초반인가 와, 너무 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와, 내가 어떻게 이, 사십 대에 이런 인생을 살 수 있게 배생다 덕분에 게 취미로 운동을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
예.
음,
건강한 제 친구는 제 고등학교 선배 형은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아마추어 중에서 축구를 제일 잘했어요.
음.
정말 와, 세미 프로다.
음, 음,
근데 운동을 너무 힘들게 하니까는 십자인대가 두 번 나간 거예요.
음, 어우,
아,
그러니까는 저는 농구를 아주 대충대충 하거든요. 절대 열심히 수비 같은 거 안 해요.
음, 음, 음,
수비는 사이드 스텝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무릎에 최악이거든요.
음,
저는 그냥 슛만 쏘거든요.
음,
에, 길거리 농구 못한다고 누가 뭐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 예, 슛만 넣으면 그냥 용서해 주거든요.
음, 음,
근데 그 형은 너무 열심히 했던 거예요.
어,
십자인대 두 번 딱 나가더니 이제 의사가 운동 평생 못한다고.
음,
아.
음,
그래서 그 형이 운동을 진짜 잘하는데 저 그 형이 지금 저한테 얘기해요. 이십 대 초반, 삼십 대 중반까지는 나보다 운동을 훨씬 잘했는데 지금은 제가 운동을 훨씬 잘하고 지금도 즐기고 있으니까 준거라 내가 그때 왜 이렇게 이기려고 했을까?
음, 음,
나 지금도 후회된다고. 예. 그래서 되게 안타까워요. 되게 안타까워요.
음,
그래서 건강할 때 까불지 않는 거.
음.
네, 거기에 막 심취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배 작가님은 승부에 연연 안 하면서 즐기는 거야.
네. 네. 그죠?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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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승부할 곳은 이 배생다고 저 그림이거든요. 저 그림 그릴 때 목숨 걸고 그래요. 그릴 때 집중할 때는 저거는 수정이 안 되잖아요. 컴 작업이 아니라서.
음.
틀리면 죽는다. 틀리면 죽는다. <laughs> 정말 목숨을 이거만 잘 그려주면 나 죽어도 좋다라는 마음으로 그리거든요.
<laughs> 오, 음,
그렇지 않으면 영혼이 안 담겨요. 예. 그래서 내가 승부 볼 때는 왜냐면 저건 제 인생이 걸려 있으니까 저걸로 돈 벌잖아요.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취미로 하는 거에 막 미친 듯이 하고 막 그러는 거는 그러니까 되게 똑똑해야 돼요.
음, 음.
그런 쓸데없는 거에 위험한 거에 목숨 걸다가 예.
그래, 맞아. 그러니까 사소한 거에 목숨 걸면 안 되고, 중요한 거에 목숨 걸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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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요즘 만화가 기안팔사인가?
네.
그 사람 그런 거니까 컴퓨터 작업을 하던데 그 선생님은 그냥 수작업으로 하세요?
네. 이제 다 지금 다 수작업이잖아요.
어,
네.
음,
컴퓨터라는 게 더 편하지 않아요? 근데 수정이 가능하니까.
웹툰 할 때는 컴퓨터 작업을 하고, 전 지금 이제 화가를 좀 하려고 좀 도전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음.
아,
그래서 저거는 수작업을, 수작업을 해요.
어, 그럼 저 유, 유화 그릴까요?
저 아크릴이요. 네, 그래서 전 저 수작업이 항상 로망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음,
고등학교 때 데생했을 때부터
직접
음,
저는 만화가가 될 거란 생각을 하나도 못했어요.
음, 음, 음,
주변에서 넌 그냥 작가가 되겠지 했는데 하다 보니까 만화가가 된 건데, 저는 저거에 대한 로망이 항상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저를 홍보하고 인스타그램으로 홍보하면서 다행히 지금 그림 사겠다는 분들이 몇 분씩 나오시면서 이제 좀 더 즐겁게 이제 그릴 수 있는 환경이 조금씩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요즘 그리고 좀 내가 응?
네.
그 전에 이 배생다 하기 전에 왜, 왜 살쪘는지 이유를 또 알았어요.
네. 아, 예, 예,
왜냐면 예전에는 무조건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거로 알았거든요.
예. 네. 아.
근데 나이가 들면은 많이 안 먹어도 살찌잖아요.
그쵸, 그쵸.
그 결정적인 이유가 이제 신진대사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 그렇죠.
근데 이걸 먹으니까 젊었을 때만큼 또 신진대사가 되니까 이게 막 빠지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살찌냐 안 찌냐는 양과 질이 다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양으로 많이 먹어도 당연히 살찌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나, 뚝뚝 뛰어나. <laughs>